이누네코 유튜브.
바위 위쪽에 있다고?
아니 노플이다 이거.
바위 미드.
나이스.
못 잡을 줄 알았는데.
그거 안 돼.
야, 칼날비라 개 아픈데.
그니까.
아,
어?
오막 개센데?
아, 뭐함?
아,
할 수 있었는데 들어가서 죽었구노. 어, 먼저 간디?
응.
그 대포 먹어, 대포.
매우 피하고?
어.
와,
미안.
미드를 얼마나 풀어줬는데.
아, 미드 풀어주고 왜 top 와서 똥 싸고 가는데?
아니더라. 베라싸움 갈까? 베라싸움 가자. 이마 노플 아이가 아지.
그렇겠지.
아니, 가자면서 기절 다 쳐맞으면은 뭘 가는 건데 도대체.
개새끼.
아까도 씨발 Q 맞추고 기절 쳐맞더만.
아니 기, 기절 피하면 이 각이 안 나옴.
간다, 미드.
아니.
아, 정글이 뭔지 보여줄게. 아,
철. 나 갈리오랑 딜량 비슷해.
<laughs>
아니, 나 근데 미니어 못 먹을 줄 모르는데 괜찮나?
자신감을 가져. 못해도 돼.
그래.
뭐, 뭐 어때?
건우도 하는데.
그래.
어이가 없네.
건우, 건우도 아는. <laughs>
어이가 없네.
근데 건우 bottom 안 와주던데.
야, top도 안 와주더라. 어디서 뭐 하는지 모르겠다.
이 두 판, 두 판, 두 판
미드만 찌르더라, 겁나게.
어, 그 뭐야?
영갱이거든, 영갱.
미드 오지게 찔렀어.
그러니까 미드만 찌르면 뭐 하냐고.
미드 리턴 값이 없다, 얘가.
미드가 제라스한테 다 쳐먹고 하는 게 없는데. <laughs> 올라온나? 됐다. 해.
나 못 들어.
그렇지. 다음 거 준비.
애쉬!
됐다. 해.
고!
이분 꼬라, 꼬라보길래 죽였는데.
고! 어? 배려 끝나면 불평?
그거다. <laughs>
게임 개재밌게 하네.
오, 나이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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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샘.
아, 씨.
<laughs> 매혹 반사.
매혹 반사됨. <laughs> 나이스.
오지마!
그 뭔데?
거리 주셈, 거리 주셈, 거리 주셈. 왜 이 거리를 안 줘? 나이스.
좋다. 해.
리븐, 리븐, 리븐 때리지 마셈. 비에고 때리셈, 비에고.
아,
나이스. 리븐 아무것도 안 됨, 지금.
뭐야, 바운스 노구? 어?
<laughs> 어?
뭐야?
아, 아니, 우리 루시안 딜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뭔가 쏘기는 탕탕 터동 통통 타당 쏘는데.
나 이거 노플.
파워 못 참았어, 철.
에이, 블츠.
뭐야, 새끼.
아, 리신 노궁?
가지고.
헤헤헤.
용 칠게 그냥.
<laughs>
어오.
아,
칠게 칠게 칠게.
어, 신드라 뒤졌다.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됐어.
나 궁 있었는데 한번 박아보지.
신드라 신드라가 신드라가 신드라가.
신드라가, 신드라가.
어, 입 빠졌고.
용 삼십 초.
일로 와.
용 한번 해주고. 어시 좀. 와.
네.
아, 옷이 안 줄라고.
야미.
아, 이까지 왔는데.
와.
와.
야미, 야미.
양심.
<laughs>
와.
야미, 야미.
진짜 인성 개 구렸다, 니는.
와. 설마 했다 진짜 나는.
니를 위해서 지금 몇, 미드에서 달려왔는데, 지금.
야미, 야미. 이빨 섞었다.
어, 용시야 먹고.
우씨.
엥?
뭐.
그분은 뭐고? <laughs> 어디서 나온 거고?
이거 뭔데 이거? 어디서 나온 건데?
어, 매우 나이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니, 와, 야, 매우 지렸다.
네.
매우 지렸다.
나이스, 나이스. 거짓말하지 마라, 현욱이. 팬티가 뽀송뽀송한데. <laughs> 야, 야, 야.
아, 나.
우리한테 드디어 진로문을 찾았다. 집중하면 이긴다, 이거.
자기 밀겠는데?
오케이, 그래 빠짐.
어.
지금.
아니, 끝났다, 게임.
야, 그냥 그, 그분, 그분 밀게도, 그분 밀게도, 밀게도.
빼빼빼빼빼빼빼.
이렇게 견제만, 견제만, 견제만. 그분 밀고 있으니까. 그분야, 그냥 들어가라. 그냥 들어가라. 우리 여기 맡기고 들어가라.
얘, 얘네 집 못 가거든.
근데 용, 용 아픈데?
못 가거든.
맞으면?
텔 타는데?
뭐야 이거?
탄다고? 막았다.
텔, 텔 막았다. 텔 끊었다. 텔 끊었다. 사이온 때려.
오케이.
사이온, 사이온.
리신.
사이온 먼저, 사이온 먼저, 사이온 먼저. 사이온 방어력 없다. 그렇지.
됐고.
아! 어잉?
어,
나이스.
어.
와우. 드디어 이겼다. 아.
좋았다. 야무치게 이겼다.
오, 타크부 좋은데?
뭘 좋아, 이씨.
예, 사이온이라서 힘들어, 사이온이라서 힘들었지.
사이온, 사이온 안 죽는다 그 소리만 몇 번 들었는지 알아.
애취!
<laughs>
재채기야, 그거 금방.
아니, 스몰더그.
에, 아, 스킬 이름임.
<laughs>
정글 아마도 내 칼라불에 먹고 있을걸요?
자랑이다, 새끼야.
어, 니는
예?
또, 또 정글
다 털리네, 그냥.
아니, 아니, 나도 정, 정글 상대적으로 다 먹었어.
차이다.
오케이, 확인. 야, 이거 제라스 한번 노래 볼래?
집 안 갈라나?
내 꼬리 흔들게.
마나, 마나 다 쓰네.
하나 더 없네.
이제, 이제
어,
니가 오면 내 꼬리
갈 생각인가 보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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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어, 풀인데.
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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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풀 뺐다, 풀 뺐다. 오케이, 그럼 됐다. 오케이.
자, 라인 주고.
그럼, 그럼 다음에 물면 이긴다. 좋았다.
싸가지고, 싸가지고 없는데, 이건.
정글 혹시 미드 쪽에 있는 것 같은, 아닌가?
어, 스몰더, 스몰더 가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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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위에 바루스.
나이스. 피 많이 깠다.
호로로로로로로로 빵!
자, 나이스.
음.
케인.
킹 이 바텀.
굿. 어.
나는 도망간다.
야, 빼, 빼, 빼. 와. <laughs> 어제 민철이 정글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 아이가, 이거.
잘, 근데 그거 하나. 권우 내가 미드 하니까 미드 한 번을 안 오고 주 처맞고 막 지나가만.
지나갑니다. 그냥 했어.
말았다.
제라스.
나이스.
에이.
제라스 노린다.
에.
휴.
이거, 이거 한, 한 라인만 같이 먹어.
아니, 복갱 오라고! 풀 없다고!
탑. 두 명 땄음.
아니, 뭐 둘,
조용.
아, 아!
풀이 없다고!
조짐, 조짐.
야, 진짜 미안한데 진짜 내 거 한 번 못 봐주나?
왜?
씨발, 풀 다 돌았다.
와, 아니 와달라고.
어.
나, 나 내 정글 먹어야 되는데.
아, 이 동선 엉망이네, 이거.
카메 여기.
레드 먹다가 지금 top에 팔려갖구만.
잘했다, 그건. top이 이겼다, 얘가. 미드 어떻게 풀어줄 건데, 니.
어, 아칼리 피가 없네, 근데.
어?
내가 아까부터 한 번 와달라고 그렇게 말하니까 진짜 없었다니까.
<laughs>
그래, 근데 그 레드 좀 먹는다고 안 왔다, 얘가.
아니, 아니.
그래.
아니, 라이너가 킬이 중요하지, 지금.
아니 진짜 피가 없어서 와달라고 했는데 안 와주면 어떡하는데 대체.
어?
아니 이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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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된다. 게임!
요즘.
잠깐.
누나 이거 블루, 블루 먹으세요.
나?
예.
아 먹어봤자 뺏기는데 죽어서.
그래도 타워 좀 부셔보자.
예?
아니, 저 어차피 공짜 블루라서.
오케이.
제 정글 먹고 남은 찌꺼기다.
뭐야? 그럼 난 좋은 새끼인 줄 알았어.
아니, 블루 효과는 똑같음.
지금 음수, 음수 처리하러 보낸 거야, 지금.
아, 쓰레기 같은.
아니, 블루 효과는 똑같음.
진짜 진짜 내 생각에.
아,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요.
와, 씨.
진짜 이거.
조져버림. 윤철, 니가 더 빨리 밀면 된다.
<laughs>
안 막아지나?
<laughs>
파이팅.
당신의 뜻대로 사후해소.
파이팅 해보자고!
해보자고.
당신의 뜻대로,
야, 저도 괜찮아, 저도 괜찮아, 저도 괜찮아.
안 돼, 이겨.
음.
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
원래 가기 전에만 이기면 된다.
인베. 여기 인베. 볼까? 여기, 여기 와봐. 인베 보자.
뒤돌아가야 되는 거 아이가? 저렇게 대놓고 간다고? 와.
어, 어.
온나?
개꿀.
어.
됐다, 됐다, 풀 뺐다, 풀 뺐다, 풀 뺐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욕심내지 마! <laughs>
나이스. 한우, 노플.
야, 근데 미드는 진짜 안 와도 된디.
어머, 근데 원래 쟤 안 오더라.
음.
소리 하는 거예요.
안 나가요.
원래 좀 엇갈아 할 수 있는데 한마디 봐야 되나?
예?
좀 태워주고 가지 혼자 뛰어 넘어가 보더라.
우, 우- 우리 고양이 강하게 키워야 돼.
<laughs>
야, 그리고 진짜 내가 말 잘하고 미드 오지 말라니까 진짜 안 오더라.
아니, 근데 말자 하면 오히려 더 많이 까면 좋은 거 아니?
와, 나. 와, 그러니까 육렙 이후에는 와줘야 되는데, 어, 안 옴.
확정 씨씨 있는데.
너 네가 자꾸 top 밀리고 있다, 이가.
어.
아니 근데 봐봐 또 아니 봐봐 또 현욱이한테
그래서 왔었나? 하... <laughs>
왔다, 이가.
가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철 니 아까 탑할
땄잖아, 이씨.
아니, 현욱이한테만
때 많이 오더나.
응?
편파적으로 갱을 간다니까, 쟤.
건우 많이 와주나.
아니, top 라인이 저 안 갈 수가 없음.
아까 내 미드 반지에 딸피여가지고 한 번만 와달라 했는데 안 와주더니 막 어?
안 갈 수가 없는 게 아니라, 네가 안 오고 싶은 거겠지.
죽고 나니까 어? 얘 피가 없네 아칼리? 이러고 이러고.
맛없는 저거라도 먹자.
봐, 또 닦간다, 얘가. 이거 봐라. 이거 뭐가 잘못됐다.
이거, 이거, 이거 어디가 가면.
top은 현욱이 혼자 깨는데.
아!
이거 진짜 이거 차별 너무 심하다.
우리, 아, 이거 top 타워 피 안 보임?
아니, 요네한테 현상금이 육백오십 원이 붙었는데 안 온다니까? 이거 뭔가 잘못됐다.
이거네 안 돼.
맛없는 애인 거 알면서도 간다니까. 맛있는 애한테는 안 오고.
이 차 타워 줄 순 없음.
아, 미드는 그럼 이 차 타고 밀 때가 뭐 했는데? <laughs>
저건 한타 다 진 거임.
<laughs> 아닌데, 니 그냥 저격당해서 죽은 것 같은데.
한타다 진 거임.
그래.
저봐라, 저봐라, 저봐라. 킬에 눈 멀어가지고 다이브 들어간다, 이거 봐라. 이거 보세요, 리신 보, 아우, 오, 씨.
나 쌤.
<laughs>
쳐줘.
아, 리신 보세요 하려 그랬는데, 씨발, 살아버렸네.
어.
지금 내가 제일 쌤.
이 판 지면, 이 판 지면 권우, 권우 탓인 거지?
그 와중에 또 킬 양보. 아, 맞다.
왜요?
아니, 이 새끼 갱도 안 와주고 킬은 지가 다 처먹고, 양심 없네, 진짜.
제일 세다며.
예? 내가 지금 다 먹였구만.
그러니까 킬 니가 다 먹었다, 이거 지금.
다 뒤져 들어가 못함.
그러니까 니가 갱을 필요할 때 안 와주고 자꾸 혼자 다 가니까 그러지. top만 가서 킬 먹었다, 이거니.
헐, 쟤네 둘이 개싸워. <laughs>
미드가 무슨 하이패스가 다 뚫렸다, 이거 지금.
아, 이거 문철빵 하세요. 안 되겠다.
묵찌빠라고?
한문철 티비 가자, 이거.
<laughs> 묵찌빠라고?
묵지 빠져, 그래. 오케이. 헤이, 미드 가실?
오케이.
top 간디?
예.
어. 아, 근데 왜 정글은 아무도 안 바뀜?
맞나?
어이가 없네. 두 판 다 난 잘한 것 같은데.
야, 잘바리, 잘바리. 지금 top mid 바뀌었거든. top 안 오고 또 미드만 간대, 이 새끼. 잘바리.
현욱이가 맨날 라인이 밀려서 가기 좀.
그러니까 니네, 니 가고 싶은 곳만 간대가 그러면.
뭐라 하는데 내가 아까 내 미드가 얼마나 많이 흘렸는데 아칼리한테.
아, 그니까 그 챔프가 해서 K는 잡기 쉽고 아칼리는 좀 빡세.
아니, 그럴 거면 정글을 왜 안 돼? 가려가면서 갱 갈 거면. 아니, 씨발, 니가 선택적으로 갱을.
그게 뭐, 개, 그게 뭔 소리. 아칼리 따기 힘들어.
그러면 나는 뭐 쉬워서 뭐 하고. 그러니까 따기 힘드니까 이대로 해줬어야지.
이 새끼, 지가 잘, 지가 꼭 먹고 싶은 거만 먹으려 하네?
헐, 안 되겠다. 진 거네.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돼, 몰래.
어, 아까, 아까 민철이한테 눌러달라 하고 갔는데 둘 다 가버린 듯?
아, 유진이 왜 피가 남? 아, 오 분 날림. 아.
민철 오 분 휴식 기간 됐음.
아, 유진, 유진이 오면 이거 개 크게 온남?
그게 뭐임?
<laughs>
어?
파티 왜 됨?
유진이 피가 안 하고 니가 감.
유진이 누나가 니한테 눌러달라 했는데 니가 피가 안 하고 갔다 애가.
아, 그래? 나야?
<laughs>
<laughs>
오 분, 오 분 동안 쉬고 오자.
알아, 건우 동선이란 게 뭔지 보여줄게. 브론즈한테 배워라.
백스.
아, 정말 차이.
<laughs> 보여주지 못했다.
이, 이 타고 들어가, 이 타고 들어가, 이 타고 들어가, 이 타고 들어가. 들어가줘야지.
어머나, 노플 있나?
어, 다 노플이다.
아.
아,
힐 못, 힐 못 썼다, 미안. 상당히 죄송.
다 노플이라면서요.
둘 다 풀인데, 둘 다 풀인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뭐임? 아니, 사기당함. 아니, 둘 다 노플이라면 둘 다 풀 있는데?
왜 아까 우리 교전 때 쟤네 풀 안 뺐나?
아니,
예.
정말로, 정말로, 아이, 정말로 스미, 스미마생함.
아니, 아니, 이건 뭐임?
<laughs>
빠직!
와,
예, 마나 무한, 마나 무한.
혼자 오르프 모드네.
<laughs> 아, 대포 먹지.
아, 도, 들어오도 똑같다. 어? 아!
대포 먹으라 했지?
바닥에 깔려있는 거 내내, 내내 그거가,
<laughs> 대포 먹으라 했지?
어.
데미지가.
저 스트레스 때문에.
저거는 북실북실 티모 아님?
맞아.
어?
어, 뭐야, 가는 거 아니었음?
아,
아,
이베르가 나의 연기를 다 무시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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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끌어! 예?
끌어. 아, 아, 뭐함.
맞, 그래, 안 찍었는데요?
그건 뭐 찍었는데.
아,
아직 안 찍었는데.
왈라.
절로 가세요, 그냥.
그런 거는 서폿이 먼저 찍고 잡아줘야 우리가 뒤에 호응을 하지. 니는 항상 선 학습이 안 된다.
랜,
후학습이 되는.
근데 그래부터 찍으면,
랜턴 먼저 안 찍은 게 어디고?
맞다.
그래부터 찍으면 이거 라인전 성립 안 돼.
오, 쉣!
그래라 어쩌면 좋을까?
이렇게 말이지.
아니야, 유지할 수 있어.
야, 카이사 패.
화이팅!
쉴드?
카이사 패.
아.
예?
맛 먹을게.
잘했다, 잘했다.
아니, 아니, 철이 질문.
어.
같이 딜교하는데 왜 다르지?
아, 왜 안, 그만인 거야.
블라디 피흡.
가자!
어.
억까, 억까 개심한데?
야미!
잘했지? 이 필요 라인전 하는 게 맞을까?
집에 갈까?
아니, 니는 왜 가는데?
나 템, 템, 템 사야지.
누구 위치 어디?
뭐, 뭐 나온다고.
육백 원. 육백 원이면은 정찰병이 세 총이 나옴.
아, 한대 치라.
네. 참 서폿이구만.
가자!
와, 지겼다!
그래서
잘해먹을 수도 있으니까.
라인 밀어버려!
까지 맞춰주고.
가자.
어, 이거 먹고 싶은데?
먹고 온나.
야미! 야, 뭐고?
가자, 야, 현욱이 bottom carry 떴다, 가자.
가자. 야, 잔나 거의 뭐 절름발인데 그냥 다 맞아준대.
자르반 노플.
이거가, 이거가. 그거다!
가자, 가자, 가자!
랜턴 없나?
아이,
까비.
다음 턴 오면 갈리오 또 딴데이.
피갱, 피갱.
야, 절름발이 왔다.
어, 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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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오 조심, 갈리오 조심. 갈리오 내려갔다. 궁 조심.
오케이.
오케이.
육렙 찍었거든.
어, 온대, 아직? 아, 오케이.
어, 어, 저거 아, 하면, 하면, 하면 안 보여서 그럴 거임.
온대? 온대?
뭐라고?
예. 네.
뒤에 랜턴 던져줄 수 있어.
어, 그럼 정말 미안하다.
이거, 아까부터 누가 자꾸 보라픽을,
어? 니한테 속은 게 많아갖고, 임마. 익숙해져서 그렇다, 이 자스가.
보라픽을.
자르반!
야야야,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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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지, 빼야지.
아, 대포도 먹어야 댕!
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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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렙 찍고, 육렙 찍고 간다. 아, 아직 오렙이네, 미안.
어,
<laughs>
<laughs> 미안하다. 갈리오 없어져가지고.
아, 진지한데 왜 이렇게 웃기냐.
아니,
갈리오 집, 갈리오 집. 안 가, 안 가, 안 가. 미안.
<laughs> 오늘 그런 컨셉으로 가기로 한 거임.
이거, 이거 와줄 수 있나? 아니, 말자. 바로, 바로 올라.
하고 있다, 나도.
어, 말자, 말자, 말자.
오, 잔나 땄다! <laughs>
가자. 가자.
예, 근데 진짜 절름발이다, 내가 보기에.
자르반 때려. 나이스.
그니까, 쟤 이상하다.
하고. 천천히, 천천히, 블라비 천천히.
이것도 공 있나?
차에서 안 꺼지나?
네, 집 갔다 영통
꺼지나?
갈리오 안 보인다.
칠게.
어,
그 출동.
갈리오미야, 갈리오미야, 갈리오미야.
아!
갈리오.
뭔데 이거?
뭐야, 이 사람.
절름발이 뭔데 이거? 절름발이 뭔데 이거?
이런,
<laughs>
bottom 어떻게 이기지?
가자.
저 두, 둘이서 어떻게 이기고 있지?
우리 가, 우리 가자, 우리 가자, 집에 가자.
말이 안 되는데.
아, 개웃기다, 게임.
야야야야야, 자르반 자르반.
어, 어, 어,
야야야야야.
야, 니, 얘들이 안 나온다,
Bottom
아,
bottom에서.
안 나온다 이제. 나왔다.
무빙 해봐라, 카이사. 카이사! 한 대만.
타워! 으, 아!
이 미친 애 타워 때렸다.
아니 튕기는 튕기는 부메랑이었다.
아!
뭐고 이거? Help!
이렇게 가고 있는데.
뭐하지?
우리 십일 이상하다.
가자 쓰레쉬.
가고 있다. 이 죽여. 다 죽여.
다 죽였다, 다 죽였다.
Q 이쁘게 던졌다.
나이스.
가자.
가,
더 가, 더
어, 쭉
가,
가.
밀어. 쭉, 쭉 밀어.
가, 가, 가.
아! 아, 놀래라.
빼면 될걸, 그냥.
우리 우리 top 밀까? 오 nice
가자.
됐다.
nice
아! 헐,
잡았다.
가자.
망했어요.
죽여, 이거.
나이스.
nice nice.
헐.
지렸다. Good.
레드 있다.
벽 넘어가는 플래시 썼는데 벽에 못 붙어서 못 넘어갔어.
야, 니, 니 미드 밀 수 있지?
어?
응.
나 top 밀게.
죽었다. 미니언이 안 죽는다.
<laughs> 아이씨, 안 되겠네.
먹고 바로 째야 돼.
어.
블라디 올라갔다. 내 블라디,
됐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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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다 빼.
이거 빼면 돼.
이거, 이거, 이거 솔방울 타. 똥.
으이?
예?
하나부터 열까지 당황스럽네.
됐다. 구원 나왔다.
용 이 분이거든.
<laughs> 왜 좋아하는데.
누가 너무 좋아하시는데.
좋댔다. 팀, 팀 게임 원한다, 지금.
<laughs>
어, 티모 호흡곤란, 티모 호흡곤란, 씨피알, 씨피알, 일이구, 일이구. 티모 좆댐, 티모 좆댐.
아, 타워 밀렸네.
<laughs> 님들 티모 오 분에서 호흡곤란. 이 은신 상태임.
아,
나 텔 있거든. 삼십 초만.
삼십 초, 삼십 초.
어. 갈리오 도발돼.
카이팅, 카이팅해, 카이팅해, 카이팅.
이속, 이속.
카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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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팅.
갈, 오케이. 자, 뒤에 카이사 먼저 봐야 돼. 카이사 먼저 봐야 돼.
내가, 내가 카이사, 카이사 볼게.
카이사 먼저 봐야 돼. 제발.
내가 카이사 볼게.
자르반 봐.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오케이, 자르반 카됐고.
배리어?
내가, 내가 카이사, 카이사 일단 막아놨다.
오케이.
아, 제발.
카이사 풀피다, 얘가.
아, 버섯.
빼, 빼!
카이사, 카이사. 아, 딜이 없다. 어.
카이사 피가 안 깎인다.
또, 또, 또 원딜 엔딩이네. 아.
아, 우리 원딜 저점은 있는데 고점이 없다.
맞다. 고점이 없다.
상대 블루 시작 이지 않을까?
나, 나 top 삼 렙 갱간디. 감.
가라! K. 아미. 알자, 아미가 좋나?
오만 어떻게 생각함? 오, 샹노.
어?
내꺼.
진, 진짜 인생 망했다.
잡으면, 잡으면 게이드. 음, 가고.
음, 그냥 니 거나 먹지. 니 것도 내 거.
이 판 왜 이리 잘 풀리지? 느낌 이상한데.
아까도 근데 원래 bottom도 이기고 있었는데 망했었다, 이가. 그래서 아직은 모른다고 생각한다.
그때는 우리 십일호가 약간 고점이 없었다.
아, 아까 근데 그 솔방울 콩콩이 할 때 끝났다, 이미.
아니,
응?
아, 아니, 아까 그 너무 웃긴 게 민철이 솔방울 타자 했잖아.
아, 렌즈 안 사줬네.
니 타고 현욱이 버려지고 나 걸어가고.
왜냐면 내가 mana가 없었거든.
번호, 나 시, 나 팔 초.
딱 공...
음.
나 공 있으면 다이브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어.
알아서 해라.
여기.
좀 맞춰줄 수 있나?
아, 피회복. 우와!
뭐라고?
<laughs>
이거 가야지.
야.
큐가 더럽게 안 맞네.
거의 가능해졌습니다. 뭔데? 장난하나? 어? <laughs>
아, 아, 궁이 안 걸렸다. 아, 개까.
예.
아니, 밀어버렸는데?
이게 뭐.
어? 들어오네?
물었다.
이걸 들어와?
나이스!
아, 으
Bottom 뛰는 중.
타이밍 지렸다.
어, 먹어, 진짜.
오,
돌았나.
뭐야, 이거?
앞으로 뛰노.
왜 이러는데, 이거?
어? 평타, 평타, 평타.
이긴다.
너?
진짜로 이긴다.
공도 안 쓰노, 쟤는. 미친놈이.
누구, 누가, 누가.
그럼 함, 함 더 하실?
블루만 먹고 가.
아.
함 더 하실? 이 새끼 개나대거든?
어, 나, 나도 궁 있다, 나도 궁 있다.
어, 친. 가자.
바로 간다.
사일러스 내려간대. 조심해리.
그렇지.
이모, 노 플라시.
좋았어. 어디, 어!
어,
함 더?
어, 가고 있다. <laughs>
아,
잘한다.
이모테이.
와서 스택 쌓아라, 스택. 개나뿌리다, 이게.
가자. 플래시.
어, 유미.
어, 짜오 왔다.
어, 사일러스 조심, 사일러스 조심.
어,
아, 내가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티모테이가 안 보인다.
하면 돼!
티모테이. 아씨.
트리플 돌리고.
너 왜 내려줬냐?
적!
사일러스 조심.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아, 저 쇼핑 더.
네, 쇼핑을 주워서 하는 거야.
아니, 쇼핑은 뭘 죽어서 해. 저 오백 원 지는 지는 돈 다 쓰고 살 거 없다고 나 아직 살 거 남았는데.
카고도 있다. 공이스.
아, 씨.
왔다. 뭔데 뭐 성공 안 하나?
와, 말파.
성공.
와, 궁 아끼다 박았구노.
말파.
매자이 다 복구했다.
말파 지금 이거 아까 씨발 매장이 안 깨질라고 안 박았네.
아, 그래서 선진입 안 한 거가.
아, 맞다. 어.
아니, 아,
미친놈이었네, 저거.
아, 티났음.
아니다. 아까 매자이 이미 까졌었다,
아!
네.
그게.
가는 중.
가는 중.
따다, 씨.
궁 사 초!
열받네.
궁 또 있어. 아! 아, 버섯, 씨.
말파 공 빠졌지.
이거, 씨. 이거. 이거 진 살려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다.
오!
오, 야, 야, 야.
안 돼!
아, 야, 아, 궁을 왜.
죽을 순 없어.
<laughs> 그래.
아, 뒤에 우리가 있는데 왜 빼느냐고. 그냥 들이박지.
그래.
나 개물몸임.
아,
매자이 때문 맞네. 어, 근데 마저가 없다.
얘들 어디가?
마저 오십.
이거, 이거, 이거.
얘들 어디가?
와우.
어, 질려.
질리언, 질리언 칼리궁 때문에 지금. <laughs> 여기 칼리 있었는 데가 아니고.
안 죽음, 안 죽음, 안 죽음.
아, 칼리가 내 질려 가져갔다, 씨, 뻥년.
아, 질리언 궁.
어, 지금 뭐 할 건데?
아, 다섯 개 때.
음, 살았죠?
나이스. 끝났다.
응,
드디어 이겼나? 자러 가면 되나?
에? 세 시까지 한다며요.
어, 이겼다, 얘가. 자러 가야지, 이제. 한 시 반인데. 됐다. 딱이네.
드디어 이겼다, 씨.
드디어 이겼다. 잘 수 있다.
젊은 애들끼리 남고.
아니, 막판 딱 칼바람 하고 딱 갈까?
아, 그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아, 그럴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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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수라장 거. 야, 랭, 랭겜인데, 랭겜인데, 랭겜인데.
마, 내 매장이 더 중요하다.
칼바람 아니었어요?
어,
랭겜 돌림?
아, 민철 치밀했는데 까비.
까비. 잡혔으면 수락했는데.
좆대뻔.
어떻게 알았지? 야, 예상 대기 시간이 십 분인데?
아,
랭겜이 더 빠르겠노.
취소 안 된다. 좆됐다.
아, 또 그거가.
어? 아,
아,
맞네. 또 떠있네. 게임 연결 끊기 관련 문제.
아.
아,
아, 이거 뭔가 지고 자는 느낌으로 찝찝한데, 지금.
좀 이따 보자.
예.
예.
<laughs> 좀
몇 시간 안 남았네.
네.